어, 귀여워.
못 찍는데.
그냥 노는 거 찍는 거야. 나와야지, 나오라고 하면. 내가 다 봤다, 임종훈, 너. 교훈이 잔다. 교훈이 자는 거 찍어야지. 교훈아, 지금 뭐 봐? 핑크퐁 봐? 아, 교훈이 진짜 이뻐졌다.
되게 오래 하네.
태호야, 왜 8초 샀어?
이번에 털 한 번씩 빼야 돼.
왜 8초 샀어?
성우 딱 좋아하는 거야.
먹었다고 했어요 방금?
내가 한 번 생각한 걸 형 꼭 말로 얘기하더라.
야, 술 마시면 큰 소리 먹어요.
제일 위험한 놈이야. 아싸!
오늘 계시겠다.
가자 가자!
오늘 말 못해.
가자 가자.
자, 반갑습니다.
야, 또 즐겁게 있다 가자.
자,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했어.
자,
너무 고생했다, 야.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저기 더워.
저기 사우나가 보네. 야, 쓰레기통을 뭘 써야 되는 거야? 이거 쓰레기.
이거 어떻게 멈춰?
아, 뭐야? 큰일 났다, 씨. 큰일 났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노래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노래?
카메라 찍고 있어? 그냥 꺼도 될 것 같아.
우와, 노래. 우와, 노래 진짜 잘한다. 오.
안 할게. 자, 준비 시작.
불어, 불어. 세게, 세게.
기다려, 아들이야, 기다려.
살살 밀려 되네.
오케이, 정우, 가, 너 가.
오케이, 성공, 성공, 성공. 다음.
정우 가, 정우 가.
가자, 정우야 가자.
정우, 옆에 가, 옆으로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준이, 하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그렇지.
잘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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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팀이야. 우리 끝났어. 이겨야 돼. 이겨라. 아, 수호 왜 저래?
소야! 소야!
역시.
약 먹었어? 도와주라고! 약 먹었어?
야, 역시 수호가 잘해.
아, 소를 왜 도와줘?
팀은 진 거 같아.
아니.
그래, 불어! 불어! 뭐를? 컵을 다시?
어떻게 하는 거야?
우와!
강사 같아.
야!
아니 너무 넥스트레이션 강사 같아.
야!
시작!
와, 야. 뭐야, 뭐하니?
계산.
뭐야?
야, 동원아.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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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너 하고 와.
어, 빨리 가. 이제 이거 하지마, 아까.
마지막이야?
아니야, 정인이가 마지막이야.
아, 정인이가 마지막이야?
시간 아빠
근데 정인이 두 번 해야 돼.
아니야, 마지막이야.
수호야.
한 번 하면 돼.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정인아, 이제 가보자 이제.
잘한다, 수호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일로 와, 빨리 빨리. 아빠 줘.
아니야, 다운이. 다운아, 다운아, 성훈아, 빨리 가.
떡이 아이스크림.
아니, 빨리 줘.
오!
야, 그만 야.
잘한다! 야, 우리 잘한다! 우리 잘한다!
해.
잘한다, 잘한다!
했어?
했어.
전수가 했어?
아, 성훈아, 너가 1등 했어.
야, 마지막 누구야? 마지막 누구야? 마지막 누구야? 정우야, 정우야 가자. 정우야 가자.
알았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박이야. 야, 동점이야, 동점이야, 동점이야.
이겼다! 이겼다! 300g. 300g.
와,
300g.
올려주세요.
과연?
아!
야, 잠깐만.
자, 780에서
오! 뭐야?
790. 자, 여기 갑니다.
우와!
자, 여기 깔 거예요. 아, 1kg.
1kg.
까지 나왔어.
1kg. 아, 이래요.
이거 그냥 여기 밖에 있는 거 빼면 돼.
그거 먹으면 돼.
이거 삼촌이 너 먹으라 준 거야.
하진아, 그거 갈비 어때? 익었어?
조림핑.
알아?
너 더 먹지 마. 더 안 좋아.
야, 삼합은 식당 많아 여기저기. 대중적인 음식이야.
야, 종이컵이
야, 지금 오늘 것 같아. 버리는 게 안
뭐, 쟤 뭐해?
아, 뭐야? 아니야. 진짜 뼈만 뺐었어. 내가 보고 있어.
야, 찍어 찍어. 뼈를 왜 못 먹어? 야, 어른들이 많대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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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수박, 수박.
아니요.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팀이
가자. 집중해, 집중해.
가자!
하나, 둘, 셋.
어, 야.
도너지.
아니에요.
자, 틀렸어요, 틀렸어요.
조용. 야, 노다지.
백태버.
정답!
와!
와! 이게 또다시야? 와, 미쳤다. 와, 뭐야 이거?
김다운! 와, 김다운!
야, 뭐야 이거?
아니에요.
망고, 망고, 망고.
노다지 닭강정.
근데 무서운데? 내려달라 하면 내려주세요. 어, 언니 나 안 탈래.
야씨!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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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풀어, 앞으로 왔잖아.
야, 여기 누가 타야 돼. 나 탈래요. 저 탈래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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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빠 이따가, 오빠 이따가. 네,
와! 재밌다! 조심, 조심해, 조심해.
나 떨어질 것 같아.
야, 노래를 야,
아저씨, 버스킹을 동시에 하면 어떡해요? 아, 근데 버스킹 하지 마시고요.
애들이 미쳐가지고 아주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아, 죽어요! 아, 죽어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아, 이번엔 오뎅입니다. 오뎅, 오뎅. 마시멜로 즉시 삼촌이 안 사왔어.
마시멜로
오. 야.
잘하는 게 있었어.
저찌 잘하는 게 있었다고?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아빠 밖에 있어.